쌤, 쌤.
왜?
엄청난 문제가 있어요.
뭔데?
저 학원 숙제도 있잖아요.
그거 알아서 해야지. 그냥 다 하는 거야 이제.
두 시간씩 할 시간이 없는데?
그럼 잠을 줄여야지.
우와, 진짜 싫다.
응. 오늘 일 일 일요일이야. 월, 화, 수, 목, 금, 토. 십칠 일까지 보면 시험 끝나는 거야. 자, 이제 어떻게 공부할지 짜야 돼. 우리 시간 없어. 하루에 몇 시간씩 공부할 수 있어?
학원 빼고 세 시간?
음. 집에 몇 시에 와? 귀가 일곱 시.
일곱 시?
취침 열두 시. 밥 먹고 휴식.
삼십 분.
진짜 이거면 돼? 한 시간에 <laughs> 좀 쉬어. 왜 그래? 운동 어, 그럼 어디 넣어야 돼? 남는 시간?
뭔가
그럼 하루에 네 시간씩 공부할 수 있어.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빼자. 아홉, 삼십육 시간이야. 요날 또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할 시간이 있으니까 요날 빼고 그럼 삼십이 시간이야. 그래 좀 더 할 수 있어?
없죠.
좀 더 해봐.
영어 수학 가고
아, 그래서 바빠 또? 고은이가 잘 생각해봐. 국, 영, 수, 사, 과인데 과 없어. 도덕, 한문이야. 몇 시간씩 공부해야 될 것 같아? 한문은 거의 다 했다고 고은이가 생각하는 거지. 영어는 따로 공부 안 해도 되겠죠. 영어는 전날만 하자. 영 빵 시간. 한문은 몇 시간 정도 더 해야 돼?
도서 한 시간.
앞으로 한 시간만 더 하면 다 맞을 수 있어?
네.
국어.
국어 많이 필요해요.
수학은?
학원에서 다 하니까.
다 해도 많이 틀린다며.
그렇네요.
선생님 계획 짜는 거 되게 안 한단 말이야.
저도 싫어요.
네가 계획을 잘 짜면 선생님 이거 하겠어? 일단 저 넘어가. 사회.
열 시간, 열 시간.
도덕. 도덕 열 시간, 사회 열 시간. <laughs> 수학 다섯 시간?
국어 열 시간.
여기도 선생님이랑 할 거니까 좋아. 삼십육 시간이다 이제. 여기 넣어 이제. 응.
국어, 사회, 국어 도덕,
국어, 국어, 도덕. 다 네 시간씩이야. 왠지 아프면 안 돼.
국어 사회, 국어 도덕,
<laughs> 국어, 사회. 국어, 사회, 도덕, 사회, 도덕. 그 다음에 어.
국어 사회, 국어 도덕, 사회 도덕,
국어만 공부하는 거 아니지? 수학은 어디에? 수학 안 해? 자, 일단 써봐.
사회 도덕, 수학 한자,
수학 다섯 시간 필요하다는데 한 시간밖에 없는데?
<laughs> 도덕.
어, 수학하고. 도덕? 됐어? 다 두 시간씩이야? 그리고 이제 이날은 당연히 국어랑 한문시험 공부하는 거고, 여기 이제 여기 영어, 영어, 수학, 사회 나눠서 하는 거지. 이날은 영어 도덕이니까 이날 수학, 사회 해다 하면 되겠네.
산책?
어.
그냥 돌면 되죠.
밥 먹고 휴식? 십 분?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야. 이때까지 혼자 공부해본 적이 없잖아.
네.
선생님이 사실 이런 거 해주는 거는 초등학교 때 했어야 하는 거라고 생각해. 근데 이제 요즘에는 초등학교 시험을 안 보잖아. 이런 걸 애들이 못해요. <laughs> 지금 내 말 안 듣고 지루하게 얘기했어. 선생님 잘못이다. 지킬 수 있지? 국어 못할 것 같아요. 이러면 이제 다른 거 다 밀리는 거야. 다음 주까지 여기까지 목표.
팔 일까지.
팔일까지 목표.
국어.
국어를 무려 열 시간 공부하고 왔어. 어디까지 하고 오는 거야?
국어 다.
다가 뭐야? 엄마가 주시는 저 족보닷컴 문제집 다 풀 거지?
당연히 아니죠.
다 풀어야지. 한 번 풀면 안 돼.
<laughs> 오케이.
몇 번? 두 번. 족보닷컴은?
세 개?
좋아. 자, 그러면 다음 주에 와서는 고은이가 선생님한테 뭐 하냐면은 내가 문제를 많이 풀어봤는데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왔고 예상 문제는 이게 나올 것 같아요 라고 고은이가 선생님한테 다음 주에 얘기해 주는 거야. 알겠지? 사회랑 도덕만 하고 오는 거야 다음 주까지. 사회는 뭐 할 거야? 사회도 문제집 있지?
네.
두 번까지는 선생님이랑 했던 것처럼 있지? 내용 정리 그렇게 하는 거야. 말로 하고 글 쓰면서 내용 정리하고 문제 풀고 할 수 있어.
내용 정리.
한 시간, 한 시간. 그럼 다음 주에 선생님 치사 문제 낸다.
도덕도 이거.
똑같이?
네.
매일 내용 정리해서 문제 푸는 거야. 이거 그 내용 정리 찍어서 보내는 거야. 언제까지? 한 번, 두 번, 아, 안 돼. 너무 늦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화요일 날 해서 보내. 알겠지? 할 수 있지?
네.
굉장히 현실적인 목표를 잡았어. 전혀 무리가 아니야. 자, 우리 화요일까지 뭐야? 요거 찍어서 보내는 거야. 어, 어.
보내고 내용 정리하고.
그다음 화요일 날은 국어 정리하고 맨날 하는 거야.
어.
어.
네.
이제 보면은 이땐 딱 공부하면 끝이야. 이제 이때랑 이때는 진짜 문제 푸는 거야. 진짜 문제 많이 풀고 내용 정리 끝났어야지. 감 왔어?
네.
너 선생님 안 만났으면 이거 안 했을 것 같지?
네.
어, 그래서 선생님이 너를 괴롭히고 있는 거야. 이 귀한 시간에 수학 문제 안 가르쳐주고. 어, 왜?
쌤, 쌤. 엄청난 문제가 있어요.
뭔데?
저 학원 숙제도 있잖아요.
그거 알아서 해야지. 그냥 다 하는 거야 이제.
두 시간씩 할 시간이 없는데?
그럼 잠을 줄여야지.
우와, 진짜 싫다.
응. 선생님은 선행이나 그렇게 애들 무리해서 공부하는 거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초등학교까지. <laughs> 초등학생 아니잖아. 공부 열심히 해야지. 그런데 효율적으로 재밌게 하는 게 중요하지. 그래도 선생님은 선행이랑 그런 무리한 거 막 심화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 근데 아니 이런 걸 열심히 안 하면 선생님은 그런 주의야. 시험 기간에 공부가 인생의 전부잖아. 시간에는 <laughs> 공부가 인생의 전부 아니야? 시험 기간에는?